가수 겸 프로듀서 박진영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가수 겸 프로듀서 박진영이 최근 가요계에 불거진 순위조작 의혹과 관련 문화체육관광부와 공정거래위원회 등의 조사를 의뢰한다고 밝혔다. 박진영은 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미 유관부서인 문체부에 조사를 의뢰한 회사도 있는 거로 알고 있다. 며 저희 또한 업계의 여러 회사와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마치고 문체부, 공정거래위원회에 우선 조사를 의뢰하고 추가 결과에 따라 검찰에도 이 문제를 의뢰할 계획이라고 말했다. 또 공정한 경쟁과 평가는 어느 분야가 발전하는 데 초석이 된다. 최근 음원 순위 조작에 관한 의혹들이 제기되어 의혹을 제기하는 분들과 또 의혹을 받는 분들 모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. 면서 제기된 의혹들이 명백히 밝혀져 하루빨리 아티스트들과 회사들이 본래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. 고 덧붙였다. 박진영이 거론한 순위 조작 의혹은 올해 사월 릴로에 이어 전날 숀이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면서 일부 누리꾼이 제기한 일련의 음원 사재기 의혹을 뜻한다. 숀이 지난달 이십칠 일 발매한 미니앨범 Take, Take 수록곡 Way Back Home, Way Back Home은 지난 십칠 일 오전 특별 한 화제성 없이 인기 걸그룹을 제치고 멜론과 지니 등 차트 일 위에 올라 일부 누리꾼으로부터 수상한 역주행이란 시선을 받았다. 소속사 디씨톰엔터테인먼트는 이날 사재기나 조작, 불법적인 마케팅 같은 것은 없다. 고 일축하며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 이 노래를 소개한 것이 전부이고 그 폭발적인 반응이 차트로 유입돼 빠른 시간에 상위권까지 가는 현상이 나타났다. 고 반박했다. 또 십팔 일에는 악성 게시글을 올린 누리꾼을 고소했다고 밝혔다. 소속사는 숀에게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일부 누리꾼의 상습적인 악성 게시물과 댓글에 대한 자료 수집을 마쳤다. 며 오늘 강남경찰서 사이버수사팀의 모욕 및 명예훼손에 따른 형사고소장을 접수했다. 아티스트의 기본 권익을 지키고자 어떠한 합의나 선처 없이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고 알렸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 일 십오 시 오십팔 분 송고.